요한 의서의 1장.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를 눈으로 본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에게 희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된 이시느라. 우리가 듣 우리가 듣고 우리가 우리가 보고 들은 말을 너에게도 희 전하면 너희로 사귐 우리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라 하니네 우리의 사귐은 우리의 사은 아버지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더불, 더불어+ 누리미라 우리가 이것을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하시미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음. 만일 우리가 사기, 하나님과, 하나님과 사기 있다고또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 하니, 거니와. 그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우리가 서로 속임이 있고 그 아들 예수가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약 우리가 죄가 없다고만 가 없다고만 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또 진리가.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않. 아니할 것이요 아니 우리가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우리 죄를 자백하면 <laughs> 그냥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우리 죄를 <laughs> 음 사, 사하시며 <laughs> 우리의 우리를 <laughs> 못, 모든 죄에서 우리에서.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마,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실 것, 만드는 것이니? 것이니, 또한 또한 그의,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것 아니, 어, 아니 아니라 아멘.